걱정 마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ine. 날 밤에 담긴.
네, 두 분 간단히 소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예식 도우미로 활동 중인 윤현민입니다.
안녕하세요. 광나연입니다.
아, 네. 그 소속되어 있는 정성이란 업체는 주로 어떤 일을 하게 되죠?
네, 전문성을 갖춘 예식 도우미들을 양성하고 있고요. 팀을 꾸려서 예식의 진행을 돕는 일을 수행하는 업체입니다.
그 결혼식 용어들을 검색하다 보면 예도라는 단어를 볼 수가 있는데 그 예도가 예식 도우미를 말하는 거군요.
네.
네네.
아, 그럼 그 예도들이 결혼식에서 어떠한 역할을 하게 되죠?
예도는 결혼식을 전체적으로 관리하고 진행을 돕는 일을 수행합니다.
아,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느끼는 그 진행 요원, 즉 스태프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네네.
아, 그럼 결혼식에 보편적으로 몇 명의 예도가 진행을 하게 되죠?
대부분 4명이나 5명의 직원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팀장, 스캔, 예도 2명, 그리고 안내 이렇게 대부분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음, 다른 포지션들은 제가 들어는 봤는데 이 스캔이란 포지션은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어, 스캔은 결혼식을 할 때 음향이나 조명을 총괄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회자님, 주례사님, 뭐 축가나 축사, 덕담이 있을 경우에 모두 리허설을 담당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중요한 그 결혼식을 완벽하게 끝내기 위해서는 각자마다 중요하지 않은 포지션이 없네요.
네, 다 중요해요.
네, 정말 중요한 일을 하는 분들 같아요.
<laughs>
네, 그럼 본식 날 우리 신랑 신부님 리허설도 가능한가요?
네, 먼저 신랑님 리허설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어머님 두 분 화촉점화 리허설 진행해드리고, 네, 예식에 참여하시는 뭐 축가자님, 사회자님, 주례사님, 뭐 잡담 준비해오신 분들 다 리허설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네, 그렇구나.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예도로 활동하시면서 진행해온 결혼식 중에서 가장 좀 기억에 남는 결혼식이 있을까요?
네, 저는 제가 일하는 웨딩홀에서 가장 친한 친구의 오빠분께서 결혼을 하셨는데 아무래도 지인이다 보니까 부담도 가졌었던 기억이 있고 그리고 친구가 부탁을 해서 예식 중간에 근무복을 입고 축하 댄스를 춘 적이 있는데 그때가 <laughs> 창피하기도 하고 즐거웠던 경험이었어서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진행하시는 분이나 보시는 분이나 다 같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을 것 같아요.
어, 네.
네.
음, 마지막으로 우리 예비 신랑 신부님들한테 그 하고 싶은 말이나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어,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모든 예비 신랑 신부님들 모두 결혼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혹시라도 예식 도우미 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정성업체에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와, 네. 오늘 바쁘신 중에도 현장 인터뷰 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